네. 다시 부를게요. 미안해요. 애들이 왠지 답안지 없는 애들이 있어서. 자, 백오, 백육 쪽에 십삼 번까지 정답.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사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오 번, 오 번에 삼 번, 육 번에 십오, 칠 번에 삼 번, 오 번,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x는 마이너 칠, 십 번은 오 번, 십일 번에 a 값은 십일, 십이 번에 사, 십삼에 이 이렇게요.
왜 십이 번에 뭐라고요?
십이 번에요. 사.
사요?
네네. 됐어요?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어, 이거 아닌데.
네, 근데 선생님이 저번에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어, 이,
A 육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저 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이걸 안 풀어준 것 같은데?
선생님, 이거, 선생님,
재수야, 내가 예상 점수가 맞니?
네.
이거 상, 상현이가 설명해
몇인데 네가 예상한 건?
어?
준 거거든요?
몇 개 틀렸는데 네
근데
음.
예상으로.
틀렸어요, 이거.
근데 어쨌든 간에 틀린 거지 뭐.
네가 예상 열다섯 개 중에 두 개 맞았지?
자, 잘해가세요.
아니, 저 지금 풀렸어요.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중에 질문 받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삼 번까지 중에 질문 없어요? 일 번에서 삼 번까지는 없어요?
네.
자, 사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 질문. 여기도 없어요?
어디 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 칠 번부터 십 번까지 중에 질문.
아, 저 팔,
십 번이요.
십 번요. 또 팔 번하고 구 번하고 십
저 팔 번하고 구 번이요.
아.
번요. 자, 팔 번은 안 한 것 같은데 재서요. 그쵸? 팔 번 일단 보세요.
저 팔 번 풀었어요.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십일이잖아요. 삼 엑스는 십일 빼기 오가 돼서 삼 엑스가 육이에요.
뭘 씨 타고 있어.
그럼 x는 얼마 될까요?
아이씨, 나가.
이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x가 이가 나와. 딱 맞게 왔네. 얼른 앉아요. 자, 그러면은 해가 같은 거 찾으라 했는데 일 번부터 하나 보도록 할게. 자, 일 번은 봐봐 얘들아. 마이너스 사 플러스가 마이너스 이잖아요. 마이너 x는 마이너 이 마이너 사죠. 마이너 x는 마이너 육이라서 x는 육이에요. 됐죠? 얘는 아니죠. 이가 나온 거 찾아보자고요. 얘들 덥지 않니? 더워요. 네, 선생님 에어컨 좀 틀을게요.
I am hot.
시험 한 개 빼고 다, 다 맞는다.
I am warm.
뭔 소리야? 오늘 시험 없는데?
네, 자, 문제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번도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 시험이 없다고.
삼 엑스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사니까 사 되죠. 사 엑스는 사가 되잖아요. x는 일이에요. 맞죠? 삼 번, 삼 번 보겠습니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육 엑스 마이너스 이죠? x 좌변에 이항합니다. 마이너 이고 마이너 육이잖아요. 마이너 사 엑스는 마이너 팔이라서 양변에 마이너 사로 나누죠. 그래서 x는 이 되겠네요. 사 번 들어갈게요. 이 괄호 오 엑스 마이너 칠. 뭐 할 필요 없네요. 답 나왔네. 그쵸? 맞죠? 이 되는 걸 찾으려면 그 다음에 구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개수가 분수, 소수가 막 섞어져 있지. 선생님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기억나는 사람?
괄호.
다, 어, 괄호, 분자의 항이 두 개면 괄호 써야 된다도 있었지만 계수가 분수, 소수 섞어져 있으면 소수를 분수로 바꾸라고 했을 거예요. 자, 영 점 오는 우리 한번 바꿔보자. 십분의 오니까 어떻게 되니?
이.
이분의 일 아니에요? 맞죠? 이분의 일 x 고쳐주시고요. 사분의 괄호 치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영 점 이는 어떻게 돼요? 오분의 일 안 될까요? 오분의 일 괄호 치고 x 더하기 칠 빼기 일이에요. 자, 이랑 사랑 오의 최종배수가 얼마일까?
이십.
이십 되겠다. 그죠? 이십을 곱하면 어떻게 되니? 십 엑스 맞아요? 마이너 오 괄호 x 마이너 삼은 여기다 이십 곱하면 사 괄호 x 플러스 칠 마이너 이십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계산할게. 십 엑스 마이너 오 엑스 플러스 십오는 사 엑스 플러스 이십팔 마이너 이십 되겠네요. 그쵸? 자, 요 둘이 계산하면 얼마야? 오 엑스잖아요. 그쵸? 그리고 사 엑스 플러스 팔이에요. x 좌변으로 선생님이 이항하자라고 얘기했지. 얘는 그대로고 플러스 십오가 이항하면 어떻게 되겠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죠. 오에서 사 빼니까 x잖아요. 마이너스 칠 되겠네요. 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이요.
마이너스 칠 요렇게요. 자, 비례식이죠. 비례식의 성질이 뭘까?
외항과 내항의 곱이 같다.
그럼요. 외항과 내항의 곱이 같아요. 그 옆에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십 번에 봤더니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 대 삼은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 대 이예요. 맞아요? 자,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아요. 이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삼 곱하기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예요. 자, 요렇게 분배할게요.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자, 요렇게 분배를 하면 x 플러스 십이에요. 삼 엑스 빼기 x는 십이 빼기 이잖아. 이 엑스는 십 되는 거 맞죠? 양변에 이로 나누네요. x는 오네요. 자, 우리 수빈이 뭐 어디에서 틀렸어요?
왜요?
어? 어디에서 잘못했어요? 쌤한테 질문한 것 같은데. 자, 이해됐어요?
네, 상현이가 손 들어.
어, 상현이 몇 번이요?
세모가 뭐예요?
어?
그,
부족하다고. 아니지, 네가 틀렸던 걸 고쳤다는 거지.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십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중에 질문.
십이 번이요.
십이 번이요? 또요. 십이 번만 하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해가 아래에 있는 해의 세 배래요. 그럼 우리는 아래에 있는 방정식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영 점 사니까 영 점 사는 어떻게 되니? 오분의 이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오분의 육이고 x 빼기 일이에요. 이렇게 분수 소수가 계수가 있으면 어, 예, 분수로 고쳐서 최종배수 곱하는 게 더 쉬워요. 자, 그러면 딱 봤을 때 이렇게 고치니까 뭐, 뭐 곱하면 될 것 같아?
오 곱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맞죠? 그래서 십 마이너스 이엑스 됐고요. 육 괄호 x 마이너스 일이에요. 십 마이너스 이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죠. 마이너스 팔 엑스는 마이너스 십육이라서 x값 얼마가 되겠니? 이가 되겠네요. 근데 요거의 세 배가 해라 했으니까 위에 앞에 있는 방정식에는 얼마가 될까? 육 되겠네요. 왜냐하면 요 해의 세 배가 앞에 있는 방정식의 해라고 그랬으니까. 자, 앞에 있는 해가 어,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괄호 x 플러스 a equal 이거든요. 자, x자리에 뭘 집어넣어요? 대입해요? 육 대입하세요. 집중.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팔이지. 그리고 이 곱하기 육 플러스 a구나. 이렇게 됐어요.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에이가 이잖아요. 이에이죠. 자, 얘가 마이너스 육이잖아요. 이항하면 플러스 육 되지 않아요? 이에이가 팔이죠. 그러면 a는 얼마 되겠니? 사가 정답이에요. 자, 뭔 말인지 이해돼요?
네.
네, 네모 안에 써줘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질문 없어요? 괜찮아요?
네.
네, 그럼 여기까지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일 차 방정식 활용까지 개념 부분으로는 끝이 났어요. 자, 개념편, 유형편 펴주세요. 파란색 책이 있죠?
선생님, 오늘 시험 안 봐요?
오늘 시험 보려고 했는데 복사지가 안 와가지고 이면지 복사하기가 싫어서요.
아, 엄청 공부해야 하는데.
어, 엄청 공부 많이 하면 뭐 다음에 뭐 수요일 날에, 수요일 날 볼 거예요. 일 학년 이 학기 거 빨리 끝나고 그때 볼 거예요.
네? 이게 그만해.
네, 일 학년 이 학기 하는 시간에 일 학년 이 학기 책도 적게 하고요.
아까는
그리고 시험 볼 거니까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네까지 다 만든다.
상관은 모르겠어.
파란색은 있지? 재서?
네. 어, 복시하지 마.
파란색 책은 또 있네.
복시하지 마세요.
음, 이거 엄마가 다 안 주고 버려버릴 거야.
아, 이거 왜 진짜요?
자, 우리 칠십이 쪽 맞아요? 확인해 보세요.
네, 맞아요.
칠십일 쪽이요?
칠십이 쪽.
음, 알겠어.
재서야.
자, 우리 등식 동그라미 칩시다. 자, 등식은 뭔지 재서가 얘기해줘요. 등식이 뭐야, 재서야?
등호 그, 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이죠. 자, 우리 민준이 등식에는 선생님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뭐랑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방정식과 항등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방정식은 미지수에 따라 참도되기도 하고 거짓이 등식이지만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의 식이 똑같아서 항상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다시 우리 상현이한테 질문할래요. 항등식 조건이 뭐라고?
항상 조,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
그러니까 항상 등식이 서-, 성립하는 식인 조건이 뭔데요?
좌변하고 우변하고 식이 똑같아야 돼요.
우변이 같아야 돼요.
그쵸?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는 걸 좀 어려워해서 선생님이 오히려 일 번, 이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에 x에 십을 빼면 육과 같다. 자, 어떻게 되냐면 일, x 빼기 십은 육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쵸? 자, 이 번 들어갈게요. x에다가 일을 더한 것에 x에다가 일을 더한 것에 두 배. 이때 괄호 안 치면 완전 다른 답 돼요. 여기는 는 십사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육에 x의 세 배를 더한 것은 x에서 이를 뺀 것과 같다. 육에 x의 세 배를 더한 것은 x에서 이를 뺀 것과 같다. 요렇게요. 자, 개념북 챙겨와요.
개념북이요?
네, 사 번 들어갑니다.
유형, 유형, 유형.
어, 사 번이 아니라 이 번에 일 번 들어갈게요.
유형.
자, 이 번에 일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달
자, 우리 상현이 문제 좀 읽어줘요.
박물관의 학생 한 명당 입장료가 에이원일 때 학생 다섯 명의 입장료는 육천 원이다.
네, 오 곱하기 a니까 오 에이가 육천 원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다. 그죠? 자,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칠백 원짜리 과자 세 봉지와 구백 원짜리 음료수 X병을 사고 오천칠백 원을 지불했다. 칠백 원짜리 세 봉지는 이천백 원이잖아. 맞죠? 구백 원짜리 X병이니까 구백 엑스가 얼마다? 오천칠백 원이다. 자, 됐습니까? 자, 육 번 들어갈래요. 선생님 육 번. 자, 육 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항등식을 모두 고르래요. 자, 니네들이 찾아봐요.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의 식이 똑같아서 x값에 상관없이 항상 등식이 성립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 선생님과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찾아봐요.
찾지 못했어요.
일단 등호가 있어야 되고요. 좌변하고 우변의 식이 똑같아요. 칠십이 쪽이에요.
아니, 개념편 있어요.
근데 태환이가 다친 거예요?
아니 이거 파란 색깔.
네, 조심하세요.
아니 세 번만 했어, 세 번.
유형편!
집중 좀 해.
제가 봤을 때는 이것과 이것 같습니다.
왜 지금 우리 너무 같잖아.
이거 비읍.
어?
비읍 맞아.
어, 뭐 가져가.
근데 모두잖아. 그럼 또 뭐 있지?
파란색이라고 얘기했었는데 못 들었어?
아, 못 들었어요.
음.
파란색 개념이에요?
유형분명 이렇게요. 파란색.
김한민.
자, 됐습니까?
네.
자, 항등식 뭔 거 같아요?
기역, 니은.
니은 비읍.
기역, 니은.
니은, 아, 기역이라고요?
아, 에?
기역이 왜 항등식이에요?
아니, 잠깐, 기역 말고 니은, 비읍.
좌변은 삼 엑스 빼기 일이고 우변은 이인데?
이응 비읍.
니은, 비읍.
니은과 비읍 되겠네요. 니은과 비읍. 맞죠? 이항하면 식이 똑같은 거 맞죠? 마이너 x 플러스 일이나 일 마이너 x가 똑같잖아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식의 성질 밑줄 치세요.
자, 누가 니네들한테 등식의 성질이 뭐야? 그럼 우리는 네 가지를 말할 수가 있어요.
몰라요.
첫 번째 뭐야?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두 번째는 뭐니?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그렇죠.
양변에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세 번째는요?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어이구 잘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분명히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영이 아닌 같은
양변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눠도 등식은 성립한다.
아, 이거 안, 안 보고 하는 거야? 보고 하는 거야?
보고 하는 거예요.
안 보고 해야지. 아, 진짜 선생님 감동 먹을 뻔했네.
아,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일 번 한번 봅시다. 일 번은 맞아요? 네, 맞아요. 등식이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해요. 일 번 맞아요. 동그라미 치세요. 이 번은 어때요?
아니에요.
아니죠. b 빼기 삼이 돼야 되죠? x예요. 삼 번은 어떨까요?
맞아요.
네, 맞아요. 칠십삼 쪽에 일 번에 삼 번은 맞아요. 사 번은 양변에 영이 아닌 똑같이, 예, 맞아요.
맞아요.
자, 오 번은 어떨까요? 틀렸어요.
틀려요.
그쵸? 맞죠? 자, 육 번은 어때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아요. 칠 번은 양변에 육을 곱하면 이 에이는 삼 비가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칠 번도 X예요. 됐어요? 자, 이 번 한번 보, 니네들이 의외로 이거 잘 못하더라고. 이 번에 자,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자, 우리, 어, 준이가요. 이 번 한번 읽어주세요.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다. 가, 나에 이용된 등식의 성질을 보기에서 찾아 차례로 쓰시오.
네, 지금 얘가 어떻게 되냐면 가에 보면 삼 엑스는 십이가 됐죠. 자, 마이너 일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플러스 일을 한 거예요. 물론 우리 이항을 해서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도 결국 등식의 성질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럼 이때 사용한 성질은 기역이에요. 그래서 가에는 기역이라 써줘요. 자, 그 다음에 얘가 x는 사가 된 거는 양변에 뭘로 나눈 거예요? 삼으로 나눈 거죠. 이 말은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눠도 등식은 성립한다고 쓰였잖아요. 그럼 얘는 뭘까요? 리을이 아닐까요? 어, 이해돼요, 안 돼요? 그쵸? 그러면 그 아래 거는 니네들이 직접 한번 찾아줘봐요. 자, 가에 쓰인 성질은 아, 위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뭘 것 같아? 플러스 칠을 없애려고 양변에 어떻게 한 거야?
빼기.
빼기 칠, 빼기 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정답은 니은 될 것 같은데 여기? 맞죠?
미음이요?
니은. 왜냐면 가에 쓰인 성질은 니은. 자, 삼분의 일 엑스가 마이너스 삼인데 x값을 구하려면 양변에 어떻게 한 거야 얘들아?
리을.
어떻게 한 거야?
나눈 거예요.
양변에 뭐 곱한 거야?
나눈 거예요. 삼.
삼을 곱한 거 아니야? 에이씨, 비씨가 같다니까 디귿이 돼야죠.
아.
그죠? 그래서 니은 디귿. 의외로 이걸 애들이 잘 못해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을 선생님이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 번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그랬는데, 자, 분명히 거기다 밑줄 치세요.
그만해라.
등식의 성질이에요. 자,
쌤, 근데 제 수학책.
이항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 모르죠. 너 저쪽에 있는지 확인해줘봐. 자요, 선생님이랑 확인할게요.
아, 여기 있다.
사 번에 일 번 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오가 마이너스 칠이죠. 자, 나는 좌변에 x만 있어야 돼요. 플러스 오를 없애려고 양변에 어떻게 해야 되니 얘들아? 요렇게 해주시면 된다고요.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단계가 이엑스가 마이너스 십이고요. 양변에 뭘로 나눠요? 이로 나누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이게 바로 등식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에요. 자, 그 등식의 성질 일 번, 이 번에 의해서 우리는 뭘 배우게 되냐면 이항이란 걸 배우게 되죠. 자, 레온이 이항이 뭐예요? 좌변에서 우변으로, 우변에서 좌변으로 항을 옮기는 거죠.
그래서
자, 수빈이 이항을 하면 뭐가 바뀐다 그랬니?
그 기호, 아, 기호, 기호.
기호가 바뀌어요?
네.
부호가 바뀌죠.
아.
그죠? 그게 바로 등식의 성질 일, 이 번에서 나온 거예요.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엑스 마이너스 이는 팔인데요. 자, 마이너스 이 없애려고 양변에 뭐 할까? 플러스 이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자, 얘 없어지고요. 오엑스가 십이 됐죠. 자, 양변에 뭘로 나누니? 오로 나누는 거 맞죠? 자, 그래서 x는 얼마예요? 이가 되겠네요. 우리 도환이, 태환이 정수희도 시험 잘 봤어요? 결과 나왔어?
어,
아, 지금 다음 지금 내일은 내일 문제지.
내일 나온대요. 잘 봤으면 좋겠네요.
네.
못 봤으면 좋겠어요.
자, 삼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삼 번에 사분의 일 엑스. 너희들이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게 좋니? 어? 꼭 애들 디스를 하고 이게 더 좋아?
선생님, 그런 말이 있어요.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이라.
뭐야, 너는, 너는 그냥 그거나 좀 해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마이너스 삼을 없애려면 어떻게 할까요? 플러스 삼, 플러스 삼 되죠.
아주자.
그리고 사분의 일 엑스가 오가 됐잖아요. 자, 방정식에서 x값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좌변에는 x만 남겨야 돼요. 그래서 양변에 여기다가는 사를 곱해요. 그쵸? x의 계수 일 만들려고. 그래서 오, 사, 이십이. 이해됐습니까? 어떻게 하는지 사 번 보도록 할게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자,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거 같아?
그거요.
통분요?
어, X값만 쪼개기 위해서 마이너 일.
이항.
네, 우리가 지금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랬으니까 플러스 일을 없애려면 빼기 일, 빼기 일을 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단계 아닐까요? 그쵸? 빼기 일, 빼기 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삼분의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됐는데 나는 x값 알아야 되죠. X 앞에 있는 계수를 양변에 곱하세요. 그럼 뭘 곱해야 돼요?
하나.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곱하는 거 맞죠? 그래서 x는 얼마가 되겠니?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뭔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 것 같니?
네.
넘어갈게요.
Maybe.
자, 그럼 우리 옆에 있는 칠십사 쪽에 일 번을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문제 수빈이부터 읽어줘요.
다음 중 등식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면?
자, 등식은 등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등식이 아니란 것은 등호가 없는 거 찾으면 되겠죠. 자, 등호가 없는 게 선생님 두 개가 있네. 몇 번하고 몇 번이야?
삼, 사, 번.
삼 번, 사 번.
그렇죠. 삼 번, 사 번이죠? 자, 삼 번 읽을게요. 우리 제사 삼 번 읽어줘요. 어떤 수에?
이거요?
네, 문제, 그 문장 안에 있는 네모 블랙박스 안에 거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수 x의 세 배에서 어, 오를 뺀 것은 어떤 수의 x의 일을 더한 것과 같다.
네, 세 배에서 오를 뺀 수는 x에다가 일을 더한 것과 같다. 요거겠네요. 그죠? 정답 몇 번이에요? 삼 번 되겠다. 그쵸? 자, 오 번 들어갈게요. 자, 오 번. 자, 민준 읽어줘요.
저는 X가 사인데.
자, x가 사인 거죠. 자, 남자친구들은 일 번, 이 번을 풀어주시고요. 여자친구들은 삼 번, 사 번을 풀어주고 선생님은 오 번을 풀을게요.
답 나왔어요.
답 나와.
벌써 답이 나와버렸어?
네.
선생님은 나왔어요. 엑스 이 나왔어요. 자, 일 번은 뭐예요, 얘들아? 남자친구들.
X는 마이너 이요.
예, 이 번은 뭐예요?
x는 마이너 이요.
X는 일이요.
x는 일. 맞네요. 어, 우리 상현이 잘한다. 삼 번은 뭐 나왔니, 여자친구들은?
사요.
사요.
엑스 사 나왔어. 어, 답 나왔네요, 그러면. 자, 오 번은 뭐 나왔어요?
오 번은요? 이거 계산 안 했는데요.
엑스 마이너스 이 나오겠는데? 어쨌든. 자, 칠 번 들어갈게요. 칠 번 문제 우리 두한이 읽어줘요.
네. 다음 중 항등식이 뭐죠?
자, 항등식이 태환이 뭐니?
어, 항상 동시 성립하는 거.
그쵸? 조건이 뭐지?
어, 자, 좌변과 우변이 같은 같다?
좌변하고 식이 같아야 된다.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식이 같은 게 쌤 딱 보니까 하나만 있는데 몇 번이야?
사 번.
예, 사 번이에요. 오, 좀 잘해요. 선생님 이렇게 대답 잘하면 막 가슴이 뭉클해져요.
사.
자, 그 다음 구 번 들어갈게요. 우리 상현이 구 번 읽어줘요.
네.
등식 에이엑스 플러스 사는 마이너 이엑스 플러스 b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식이 같아야 되잖아요. x항은 x항끼리 같고 상수는 상수끼리 같아야 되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고요. b는 사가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십일 번 들어갈게요. 우리 준이.
네.
네, 십일 번 읽어주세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네, 옳지 않은 것에 뭐 딱 하나 있어요. 자, 몇 번일까? 선생님 이거 거꾸로는 되는데 이 거꾸로는 안 돼 이러면서 알려줬던 거예요. 자, 정답 몇 번?
이거요.
몇 번?
그 저거요.
오요.
뭐 저거 뭐요?
제가 가리키는 거요.
일, 이, 삼, 사, 오 중에 번호로 얘기해 주세요.
오 번이요. 오 번.
저거.
정답은 오 번이에요?
네.
아, 오 번 아닌데?
아, 야, 너.
사 번이에요. 자, 왜 사 번이냐면 에이씨하고 비씨가 같다면 에이비가 같다 틀렸다고 그랬어요.
아, 몰라. 몰라.
근데 에이비가 같으면 에이씨, 비씨는 같아요. 자, 이때 왜 아니냐면 C가 영일 때 생각해봐요. 이 곱하기 영이랑 삼 곱하기 영은 같지만 이하고 삼이 같아요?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 알겠죠?
네.
에이비가 같으면 에이씨, 비씨가 같다는 맞지만 에이씨, 비씨가 같다 해서 에이비가 같다고 할 수 없는 이유가 C가 영이라면 같지만 에이비는 같지 않다고. 알겠죠? 이거 은근히 많이 나와요. 자, 십삼 번에 선생님 앞에서 얘기했던 건데, 자, 요때 등식이 뭐가 쓰였니? 라고 했어요. 자, 플러스 삼을 없애려면 양변에 어떻게 했니? 빼기 십삼, 빼기 십삼을 했겠죠. 그때 사용한 성질은 가에 썼으니까 뭐가 돼요? 바로 이 번 되지 않을까요? 맞죠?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여기까지 빨리 마무리 해주세요. 자, 시작합시다.
네.